안녕하세요, 화니의 주방입니다. 예, 이번 요리는 아주 간단하고 맛있는 연어 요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간장연어, 간장연어입니다. 간장연어. 요 몇 달 전부터 에스엔에스에서 정말 유명했던 그런 음식이죠. 간장게장이라던가 간장새우장 아실 거예요. 예, 간장연어는 연어를 주재료로 해서 간장 양념에 재운 그런 음식이에요. 달콤하면서 짭조름하고 아주 진한 맛이 일품인데요. 밥 반찬이라던가 술안주로 아주 좋습니다. 오늘 간장연어를 맛있게 만들 거예요. 밥도둑, 술도둑, 간장연어. 먼저 여기 들어가는 재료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주재료인 연어, 간장입니다. 간장을 많이 쓴 요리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좋은 간장 쓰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평소에 쓰는 간장이랑 또 다른 간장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다른 분 레시피를 보니까 간장하고 물하고 설탕을 섞어서 양념을 만들더라고요. 저는 물 대신에 육수를 섞을 거예요. 육수 재료는 다시마, 표고버섯, 가츠오부시입니다. 일본식 하면은 역시 가츠오부시랑 다시마죠. 어, 그리고 곁들여 먹을 야채도 준비했어요. 양파, 어린잎, 무순입니다. 근데 이 야채는 옵션이니까 없어도 돼요. 예, 그리고 오늘 이 쿡방은 식재료샵 먹고 합시다와 함께했습니다. 예, 광고예요. 예, 자세한 거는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요리 시작! 아주 신선한 노르웨이 연어. 그래가지고 손질할 거예요. 먼저 연어 같은 경우에는 만져보세요. 한번 만져보다 보면 가끔씩 가시가 있을 때가 있어요. 네, 가시가 없네요. 뭐 손질하는 모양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큐빅 모양하고 슬라이스 두 가지를 해줄 거예요. 제가 두 가지 맛을 만들 거여 가지고. 자, 주고 그리고 나머지는 큐빅이에요.
예, 그리고 남은 이거는 제가 소금에 재워가지고 다른 요리에 쓸 거예요. 자, 이렇게 준비가 끝났으면은 다음 작업. 그 다음에 육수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근데 정석대로 육수를 만들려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먼저 표고하고 다시마를 찬물에 넣고 서서히 불리세요. 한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불린 다음에 그대로 불에 올려가지고 끓이세요. 끓어오르기 시작하면은 표고하고 다시마를 건져내고 불을 끄고 가츠오부시를 넣고 약 오 분 정도 우린 다음에 가츠오부시를 건져내면 됩니다. 예, 근데 막상 요리를 시작하려는데 준비가 안 된 경우가 많죠. 그래서 좀 야매 스타일로 해줄 거예요. 자, 먼저 다시마 예, 보울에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표고버섯이에요. 제주도산 <laughs> 자연건조 표고, 이걸 육수에 넣습니다. 음, 그 다음에는 예, 끓는 물. 예, 그 다음에 이대로 두세요. 약 오 분 정도 지나면은 물이 서서히 식거든요. 예, 그 다음에 가츠오부시를 넣고 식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예, 근데 식으려면 시간이 걸리겠죠. 그렇다고 이대로 두면은 연어가 익어요. 그렇기 때문에 치우고, 네, 여기에 준비를 했습니다. 예, 나름대로 정석대로 준비한 육수예요. 그 다음에 소스 만들기로 할게요. 아, 참고로 표고버섯은 이렇게 먼지를 잘 털어가지고 쓰셔야 돼요. 일단은 두 가지 맛을 만들어 줄 거예요. 하나는 가츠오부시 풍미가 풍부한, 예, 그런 소스고요. 또 한 가지는 야채 풍미가 풍부한 그런 소스예요. 먼저 가츠오 맛부터. 자, 설탕 한 두 큰술에서 세 큰술. 제가 좀 달게 먹는 편이어가지고 두 큰술하고 반 넣었어요. 예, 그리고 혼다시예요. 가츠오부시 다시다예요. 예, 근데 이게 찬물에 잘 안 녹으니까 네, 녹여서 넣으세요. 육수가 한 이백 씨씨, 이거 하나가 백 씨씨예요. 그리고 청주 한 네 큰술 정도? 삼분의 일 컵. 그리고 간장. 어, 이 간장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많이 쓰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나라 진간장하고 거의 비슷해요. 이것도 이백 씨씨. 비율이 일 대 일이에요. 자, 그럼 맛을 보겠습니다. 음, 가츠오부시 풍미가 그윽해요. 예, 그 다음에는 야채맛. 자, 육수 이백 씨씨, 한 두 큰술하고 약간 더. 그리고 청주 삼분의 일 컵. 자, 이렇게 녹았으면은 어, 이건 야채 간장이라는 거예요. 야채 간장. 뭐 간장에다가 각종 야채를 넣고 끓인 거래요. 제가 궁금해가지고 한번 시켜봤습니다. 근데 어떤 맛일지 궁금해요. 좋네요. 이것도 이백 씨씨. 맛을 보니까 여기는 혼다시 넣을 필요가 없어요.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역시 간보기. 음, 산뜻해요. 이거는 진하고 이거는 산뜻하고. 자, 이렇게 소스를 만들었으면은 네, 준비 굿. 자, 그 다음에는 양념을 재울 거예요. 통을 두 개 준비했어요. 예, 소스가 두 가지다 보니까 따로 했습니다. 슬라이스는 가츠오부시 맛이고, 예, 큐빅은 야채 간장입니다. 그 다음에 그냥 부어주면 돼요.
또 자, 이렇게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는 냉장고에 넣고 약 여섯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그대로 두시면 돼요. 그러면 양념이 속까지 쭉 배어들면서 맛있어져요. 예, 뭐 사실 별거 없어요. 그냥 시간만 지나면 됩니다. 자, 그럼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두 시간이 다 흘렀습니다. 예, 보시면은 음, 열어봐야죠. 음, 야, 예, 보시면은 연어살에 간장 소스가 흠뻑 머금어졌어요. 그래서 약간 검은빛이 돌기도 하고 윤기가 나기도 해요. 뜨거운 음식은 아니지만 향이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예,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요. 일단 음식은 맛 먹어봐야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맛을 만들었으니까 두 가지 다 먹어볼게요. 야채 맛하고 가초 맛 두 가지. 먼저 가초 맛. 아, 연어가 녹아요, 녹아. 그리고 야채 맛. 음, 다른 생선 같아요. 음, 근데 이것만으로 부족해요. 자, 이거는 초밥이에요. 아까 아침에 만들어 놨어요. 예, 미스터 초밥왕이 돼봅시다. 아, 그 초밥 레시피는 더보기에 넣어놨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꼭. 자, 양파를 올리고 어린잎도 올리고 두 가지 맛으로 준비하겠습니다. 계란, 또 무순, 마지막으로 와사비.
장을 약간 끼얹을게요. 자, 그러면은 즉석 치라시 스시 완성! 밥 먹고합시다. 예, 저는 지금 미스터 초밥 쇼타는 아니고 어, 환이니까 화타입니다. 음. 아, 맛있어요. 굿! 이 음식의 맛은 음, 단짠 아시죠? 달콤하면서 짭짤한 그런 맛. 여기다가 연어 특유의 기름진 맛이 더해졌어요. 특히 소스가 두 가지다 보니까 하나는 단짠이면서 산뜻하고 또 하나는 단짠이면서 진해요. 또 여기 초밥이랑 뭐 야채가 더해지니까 먹는 내내 입안이 즐거워요. 맛도 맛이지만 예, 재밌는 그런 맛입니다. 아무튼 맛있습니다. 정말 만들기 쉬워요. 그냥 간장하고 육수, 설탕, 그리고 청주, 이걸 조합해 가지고 연어를 재우면 돼요. 근데 육수 내기가 좀 번거롭다면은 시판하는 쯔유나 예, 이런 특선 간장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연어를 썼는데 제 생각에는 표고버섯을 이런 식으로 재워도 맛있을 것 같아요. 어, 비건을 위한 간장 표고 이런 식으로 말이죠. 예, 뭐 어쨌거나 간장 연어는 맛있습니다. 자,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